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라마 바이블로 낭독될 때에 눈과 마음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줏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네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고 그 후에야 다시 회복되어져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경고에도 점점 더 심각한 죄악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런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니다. 예루살렘에 거룩한 성전이 있다 하면서 사람의 생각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멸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칼과 기근, 기근과 전염병으로 고생하며 죽어야 하는 자들은 바로 예루살렘에 남아 있으면서 스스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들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나와 있는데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믿기 어려울 만큼 멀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닥쳐있는 현실이 너무나 힘들어서 믿는다는 것이 싫을, 싫어질 때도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칠십 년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냥 망하는 것 같이 느껴지고 그러한 일들을 자신들의 후손들에게 전해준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우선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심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기대와 소망을 다 내려놓게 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욕구를 채워주셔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진정한 사랑을, 진정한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신 말씀에 소망을 두는 자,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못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합 왕과 시드기야 왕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였습니다. 사람의 원성과 사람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말들을 염려하면서 정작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대로 이끌어가야 할 그런 이스라엘의 왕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잘못된 일을 하다 보니 선지자를 범죄자처럼 취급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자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그렇게 긴 시간을 두면서 기다리셨을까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는데 왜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침묵을 하고 계셨을까요?
그것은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온전한 믿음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에는 분명 속이 타고 몸부림을 쳐야 하는 그런 고통의 시간이 되겠지만 너무 쉽게 일이 해결되고, 해결되고 나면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 사랑하는 백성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게 내려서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어떠한 시련 가운데서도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시려고 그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혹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침묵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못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을 알게 하시려고, 오히려 견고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서 뿌리가 깊은 나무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우리보다 더 속이 상하고 우리보다 더 간절히 기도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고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잘 알 수가 없을 때도 있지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주의 뜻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미 기뻐하고 계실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이 영원하도록 우리를 직접 지켜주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조금 부족한 기도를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우리에게 더욱 놀라운 은혜를 우리 하나님이 알게 하실 것이니까요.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은 진짜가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지게 하는 요소가 너무나 다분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더욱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믿음의 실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나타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힘써 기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성령 안에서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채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알게 되는 것이니 오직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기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남유다에 남아 있으면서 자기 생각에 빠져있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말씀과 아합과 시드기야 왕의 멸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 주십니다. 혹 응답하시지 않더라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시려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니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믿음의 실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것이고, 그렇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큰 증거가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분명히 알고 뿌리 깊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